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와 음악사입니다. 오늘 배울 강좌는 PTE AV Studio로 배울 건데요. 제가 원래는 그 스타일 파일이 다 분리가 되어 있는 파일인데요. 제가 하나로 묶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카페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놨습니다. 여기 첨부 파일로 해서, 네, 여기서 파일 첨부 파일로 해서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여기서 다운로드 받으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이러한 폴더가 나옵니다. 네, 지금 글자가 약간 바뀌었는데요. 시음사 입체 영상 만들기 파일입니다. 다운로드 받으시고 실행을 시키시면 됩니다. 이렇게 먼저 실행을 이렇게 누르시면 에러가 이렇게 많이 뜹니다. 그러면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요 슬라이드를 클릭해 가지고 이미지 바꾸는 거하고, 아니면 여기에서 그냥 하나하나 파일 찾기. 지금 여기 첫 번째 이미지가 지금 여러분들은 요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뜰 겁니다. 네, 같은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떠요. 뜨시면 여기 첫 번째가 지금 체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파일 찾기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요 풍경 이미지는 아침에 제가 배경 이미지 방에 올려놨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요 이미지도 배경 이미지 방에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배경 이미지 방 클릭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신 다음에 1번 넣고 열기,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계속, 그 다음에 2번 여기 왼쪽 마우스 체크해 주시고요. 체크 2번으로 돼 있죠. 그러면 또 파일 찾기. 그래서 이렇게 순서적으로 이미지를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내용은 간단한 겁니다. 이렇게 이미지만 교체해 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새는 넣지 마세요. 찌그러지더라고요, 새가. 그래서 요 새 넣지 마세요. 자, 열기 하시고 계속, 그 다음에 4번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오픈해서 이렇게 이미지만 계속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거예요. 네.
자, 그러신 다음에 마우스볼을 앞쪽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리시면 위아래로 이렇게 돌리시면 스크롤바가 자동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면 다음 거, 예, 왼쪽 마우스 이렇게 클릭해 주시고 파일 찾기. 그래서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이미지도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넣어보시고 영상 확인 한번 다 해보시고 좀 영상이 안 맞다, 밸런스가 안 맞다 하시면 또 다른 이미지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거는 좀 봐주셔야 돼요. 자, 요 이미지만 이렇게만 넣으셔도 시간대가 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서 요 들어있는 거 요 이미지까지만 넣으시고 요 고르시면 돼요. 여기 다 안 들어갑니다. 이미지 남아요. 네, 남기 때문에 넣고 싶은 이미지로 고르신 다음에 넣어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들어가졌어요. 마지막 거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파일 찾기에서 네, 얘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들어가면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얘가 인식을 하면 이렇게 체크가 돼요. 다 체크돼 있죠? 네, 체크돼 있는지 확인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다 바뀝니다. 그러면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같은 이미지가 두 개가 들어갔네요. 그러실 때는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격차 애니메이션, 다음에 여기 보시면 프레임이라고 있습니다. 프레임에서 요 이미지 굉장히 많죠. 네, 요 이미지들 중에 아무거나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여기 그림에서 네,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또 이제 그 약간 물결판을 천천히 움직이게끔 해서 넣습니다. 물결판은 어떻게 넣으시는지 아실 거예요. 전번에 많이 배웠죠. 네, 혹시라도 잘 모르신 분들은 그 보시면 있습니다. 그 PTE AV Studio 그 강좌 게시판에 보시면 물결주기 있습니다. 쭉 천천히 한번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강좌 보시면서 만드시면 돼요. 이 물결 주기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복사해서 그냥 여기 물결 주기 하시고 요 프레임을 복사해서 여기다 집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물결판입니다. 물결판 영상입니다. 물결판 영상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혹시라도 없으신 분들은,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또 영상 만들어서 문의 답변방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물결판 영상이 파티클 소스가 없으신 분들도 말씀하시면 제가 링크 같이 걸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보시고 천천히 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다른 거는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대로 해서 렌더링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스타일 파일이라서 이미지 넣는 것도 좀 간단한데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러가 나는 부분은 그냥 거기서 집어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동일한 방법이에요. 그냥 아까 거기서 창이 뜨시면 확인 눌러주시고 1번부터 이렇게 클릭하시고 격차 애니메이션 누르시고 요 프레임 누르신 다음에, 네, 만약에 아까 저처럼 그 조그만 창에서 이미지 교체 안 했을 때는 그냥 확인 누르셨을 때는 여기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다 에러가 뜰 거예요. 그러면 아무 요 이미지 중에 마음에 뭐 누르고 싶은, 클릭하고 싶은 이미지 클릭하시고 내가 넣고 싶은 이미지 이렇게 해서 네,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이런 식으로 쫙 펴지는 영상이죠. 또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러면 또 다른 이미지로 네, 요걸로 하셔도 됩니다. 이런 요 이미지로 이런 걸로 좀 고르셔서, 그리고 요 인물 이미지 들어간 것도 인물이 이렇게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이미지, 그리고 중앙에 있는 이미지를 사용하세요. 예, 얼굴이 크게 나오고 그 모델 분들이 크게 나오는 이미지들은 얼굴이 찌그러집니다. 그거는 좀 주의해 주시고 영상 만들어서 렌더링 하시면 됩니다. 뭐 파티클 소스 넣으니까 좀 지저분해요. 그래서 그냥 얘는 이렇게 해서 렌더링 하시는 게 제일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음악 넣는 거는 타임라인 누르시고 요 중에서 또 음악 찾아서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죠. 좀 신나는 음악으로 넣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PTE AV Studio로 영상 만드는 방법을 배워봤고요. 그 보시면은 배경 영상방에도 있습니다. 그 제가 여기 배경 영상방 있죠. 여기 보시면 영상을 많이 올려놨습니다. 동영상입니다. 동영상을 25초로 잘라가지고 전부 다 편집해서 올렸어요. 그러니까 다운로드 받으셔서 필요한 거 있으면 네, 지금 차근차근 하나씩 올리기 때문에 그닥 뭐 동영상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개수는 많죠. 한 50개 정도 올려놨네요. 동영상 가짓수로 하면은 50개가 훨씬 넘죠. 네, 25초짜리라도 13개, 12개, 뭐 11개, 기본으로 10개는 넘습니다. 그래야지 영상이 하나 만들어지기 때문에 네, 다운로드 받으셔서 내가 넣고 싶은 영상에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저작권 없습니다. 제가 다 해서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동영상이기 때문에 그냥 다운로드 받으셔서 아무 영상이나 집어넣고 하시면 됩니다. 동영상 받으셔서 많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PTE AV Studio로 영상 만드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날씨가 그래도 이제 좀 선선해졌습니다. 그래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또 항상 기분 좋은 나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좌의 시와 음악사였습니다. 요거 완성된 영상 한번 보시면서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